안녕하세요. 국가교육의장 김진경입니다. 제가 교육운동을 왜 시작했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오늘이 행복하지 않은 아이들이 과연 행복한 미래를 열 수 있을까? 불가능하다. 그런 생각 때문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앞에 와서 노래 부르는 우리 학생들을 보니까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서 우리 <clears throat> 제1회 국제 미래교육 포럼 오산, 우리 행복한 아이들을 만드는 이 포럼이 대대적인 성공을 이룰 것 같습니다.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고 그러죠. 제 시순 후배가 굉장히 좀 이렇게 술도 얻어먹고 못 산 후배가 있었거든요. 어느 날 근데 갑자기 포르쉐를 타고 나타났어요. 그래서 술을 막 거하게 사더라고요. 그래서 웬일이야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하는 그 동료가 있는데 술을 먹다가 그 핸드폰 처음에 나올 때입니다. 핸드폰 신호음이 이렇게 재미없는 것만 있으면 돼? 이 얘기를 술 먹다가 하다가 거기다 노래를 넣으면 좋지 않아? 둘이 이제 그 생각을 해갖고 그 컬러링을 했어요. 그래서 갑자기 <laughs> 돈을 많이 벌어갖고 왔던데, 앞으로 우리 미래를 열어가는 힘은 지역에서 이 생활에 밀착한 어떤 아이디어들, 그 생활에 밀착한 교육, 또 지역이 삶이 풍성해지는 그 속에서 많은 좋은 아이들이 나오고 훌륭한 소프트웨어가 개발되고 하면서 미래를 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점에서 오산은 아주 모범적으로 전국에서 그 지역의 교육 생태계를 다시 구축하고 키워나가는 그런 세계적인 그 씨앗을 뿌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 또 1회 우리 국제포럼을 통해서 그야말로 세계 속의 오산으로서 미래교육의 희망을 키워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김진경 국가.